同学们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칠 쪽부터 십구 쪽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칠 쪽입니다. 和大人一起读.和大人,和는 누구누구와 이고 大人은 어른입니다. 一起 함께, 读 그래서 어른과 함께 읽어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小兔子乖乖 제목입니다. 小兔子乖乖 아기 토끼는 착해요. 네, 乖乖小兔子는 우리가 앞에서 兔 토끼 배웠는데요. 乖乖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한자가 나왔습니다. 네, 乖乖는 이 乖 하나는 굉장히 귀엽다, 착하다, 순하다, 뭐 말을 잘 듣는다 이런 좋은 뜻입니다. 그래서 小兔子乖乖는 어, 우리 아기 작은 어, 아기 토끼는 어, 착해요 이런 뜻이죠. 小兔子乖乖，把门开开，快点儿开开，我要进来。 네, 누가 말했을까요? 여기 아주 무시무시한 늑대가 있습니다. 늑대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狼입니다. 狼, 이리 랑자인데요. 네, 이리나 늑대나 큰 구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狼 하면은 우리가 네, 늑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小兔子乖乖, 우리 아기 토끼 착하지? 把门开开, 把는 뭐뭐를 이라고 했습니다. 门는 문인데 보통 이럴 때 儿 많이 붙여서 쓰죠. 이런 것을 얼화 한다고 하는데, 예, 멀 문을 开开开 하나만 하면 열다 또는 뭐 불을 켜다 이런 건데 开开 하고 동사를 두 번 반복하면 뭐뭐 좀 해봐 이런 뜻입니다. 뭐뭐를 해보다. 把门开开 문 좀 열어다오. 快点儿开开快는 뭐 즐겁다. 우리가 보통 쾌락, 快乐 <laughs> 어, 즐겁다인데 빨리 또는 빠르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点儿은 조금이고요. 快点儿 하면 좀 빨리 이런 뜻입니다. 快点儿开开 어우, 좀 빨리 열어다오. 我要进来 내가 들어가게. 나 들어갈 거야 이런 뜻이죠.
그래서 네, 늑대가 어, 방에 아기 토끼가 혼자 있는 걸 알고 들어가서 잡아먹으려고 그러나 봐요. 네. 그러면 그 안에서는 지금 아기 토끼가 혼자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 어, 여기 <laughs>胡萝卜도 있고 로어버도 있고 네, 맛있는 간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기 토끼는 무엇라고 이야기를 어, 하고 있을까요? 不开不开我不开妈妈没回来谁来也不开。不开不开 안 열어 안 열어 난 안 열어 이런 뜻이죠. 네. 妈妈没回来 엄마가 아직 안 돌아오셨어. 네. 没는 이 不의 과거형이죠. 어, 엄마 아직 안 돌아오셨어. 谁来也不开 谁는 누구입니다. 또는 어, 어떤 사람 뭐 이렇게. 그래서 그런데 여기 보면 谁라고도 발음이 발음을 할 수 있고 谁라고 해도 됩니다. 어느 걸로 어, 발음해도 예, 틀리지 않습니다. 谁来也不开 누가 오더라도 예는 도, 역시, 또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누가 와도 안 열어줘 이런 뜻입니다. 네. 십팔 쪽 보겠습니다. 小兔子乖乖，把门开开，快点儿开开，我要进来。 어, 지금 음, 아까와 똑같은데 이번에는 아주 어, 예, 엄마가 <laughs> 문을 열어달라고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아까와 같기 때문에 해석은 생략하고요. 이번에는 안에서 아기 토끼가 뭐라고 했을까요? 就开就开我就开妈妈回来了这就把门开. 네. 아까는 不开不开我不开 그랬는데 지금은 就开就开我就开 하고 있습니다. 就가 뭘까요? 이 就는 우리가 뭐 취업하다, 취직하다 이렇게 어, 나아갈 취 또는 가질 취 뭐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어, 그러나 중국어에서는 음, 就 하면은 곧, 바로, 뭐 당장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就开就开 하면은 어, 바로 열을게요. 바로 열어요. 뭐 이런 뜻이 되죠. 妈妈回来了. 엄마가 돌아오셨네.
这就把门开. 어, 그러면 이러면 这, 네, 이러면 바로 당장 문을 열어야지 이런 뜻입니다. 네. 십구 쪽 볼게요. 십구 쪽은 음, 快乐读书吧.快乐는 즐겁게, 어, 신나게, 네, 快乐读书吧. 즐겁게 책을 읽읍시다. 吧는 뭐뭐 하자, 뭐뭐 해보자라는 권유형 어기조사입니다. 读书真快乐.读书 독서는 책을 읽는 것은 真 참, 참 진짜죠. 예, 그래서 정말 즐거워요. 재미있어요. 즐거워요. 이런 뜻입니다. 어, 여기 글씨가 작아서 제가 따로 어, 좀 크게 적어보았습니다. 먼저 이 첫째 컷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我经常和爸爸妈妈一起读有趣的故事书. 무슨 뜻일까요? 我经常，经常은 어, 자주, 항상, 늘 이런 뜻입니다. 和爸爸妈妈，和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和는 누구누구와 함께, 爸爸 아빠와 妈妈 엄마와 함께, 一起 함께죠. 读 읽어요. 무엇을 읽을까요? 有趣的 재미있는 故事书 이야기 책을 읽어요. 有趣는 재미있다, 흥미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책, storybook을 읽어요. 두 번째 예, 컷을 보겠습니다. 我读了很多书，会讲很多故事，同学们叫我故事大王。 어, 무슨 뜻일까요? 我读了，我读了. 저는 읽었어요. 여기 了는 완료형입니다. 그래서 我读了 저는 읽었어요. 很多书，很 매우죠. 多 많다. 아주 많은 책을 읽었어요. 그래서 会讲很多故事。会는 뭐뭐 할 줄 알다 이런 뜻입니다. 배워서 배우거나 익혀서 할 줄 아는 게 会입니다. 讲 저는 말할 줄 알아요. 이야기할 줄 알아요.
很多故事 아주 많은 이야기를 할 줄 압니다. 同学们叫我故事大王. 그래서 同学们 친구들이죠. 학우, 학우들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은 叫我故事大王,叫는 부르다입니다. 이게 뭐 절규할 때 그 외침, 우리는 조금 그런 뜻이 있는데 어, 중국어 거우유에서는 叫 하면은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를, 나를 뭐뭐라고 불러요. 뭐라고 부를까요? 故事大王, 이야기 대왕. 마, 예, 이야기 대왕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음, 두 번째 컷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컷 보겠습니다. 周末我在书店看到了很多好看的图画书。周末 주말이죠. 주말에 我在书店 나는 서점에서 书店 서점에서 看到了 보았어요. 무엇을? 很多好看的图画书 아주 많은 예쁜 그림책을 보았어요. 네, 好看 보기 좋은 거, 예쁜 거, 好看입니다. 图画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图画书 하면은 그림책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컷 볼게요. 学了拼音，我就可以读更多的书了。学了拼音, 핀인이라는 것은 병음이고요. 병음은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어, 이 발음 기호, 발음 부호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学了拼音, 내가 병음을 배우면, 네, 我就可以读, 저는 바로 읽을 수 있어요. 무엇을? 更多的书了, 더 많은 책을 읽을 수 있어요. 네, 更은 더, 더욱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핀인을 다 배우면 저는 더 많은 어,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지금은 뭐 음, 그림책만 이렇게 뭐 간단한 책만 볼 수, 보겠지만 핀인을 다 배우고 나면 위에 이렇게 핀인이 적혀 있는 책들을 다 읽을 수 있겠다 이런 뜻입니다. 네, 이상으로 네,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더, 저는 더, 더욱 좋은 강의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见.